현재 뭐야? 여기도 이제 제가 봤더니 이제 이거는 이천십팔 년도 유월달 얘기고, 그지? 어, 그래서 이천십팔 년도에는 이렇게 풀면 됐었어. 풀면 됐는데, 그래서 좀 더 찾아봤더니 어디 갔어? 자, 이런 거가 있다고 돼 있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동 재생을 할 때에, 그죠? 어떻게 하면 되는지 나와 있는데, 이거는 칠월 달에 이렇게 하면 된다고 나와 있어요. 나와가지고 했는데 안 돼, 또. 이것도. 이렇게 하면 된대요. 뭔 말이냐면은 정책적으로 자동 재생이 허용되는 경우가 이런 거예요. 이런 건데, 자, 뭐래요? 이 중에서 모바일 웹사이트를 홈에 추가한 경우라고 돼 있는데, 내가 지금 파일 만든 거를 모바일에서 키면 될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파일을 모바일에서 키면 되고, 그 다음에 사용자가 웹사이트 화면을 클릭한 경우, 이거는 어, 여러분들 뭔가를 만든 다음에, 그치? 어, 웹사이트 클릭할 때 동영상이 on 된다. 이, 아, 동영상이 아니라 음성 같은 게 on 된다. 이런 얘기고, 사용자가 자주 재생하는 동영상이나 음성, 한마디로 이제 자주 쓰면은, 어, 플레이가 되게끔 해준다. 그 다음에 뮤트된 상태에서 동영상이나 음성인데, 지금 할 수가 있는 게 요 일 번하고 오 번을 통해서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일시 중지된 상태 혹은, 어, 뭐요? 상단 프레임의 자동 재생 권한을 이렇게 주는 방법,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여기에 이렇게 이제, 예, 이렇게 쓰면 된대요. 이게 뭐냐면은 음성이 없는 거야. 뮤트된 파일이야, 이 파일 자체가. 그래서 뮤트된 파일을 올리고 그 안에다가 넣어줘. 이렇게 하면 된대요. 이렇게 하면 되는데 안 된대요. 안 돼요. 해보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일단은 방법이긴 한데 요거 좀 더 봐야 될 것 같고, 이거는 이제 어디? 구글에서 제공해주고 있는 방법이에요. 예? 구글에서 정책 바뀌었는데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를 이제 추천을 해준 거야. 그치? 안 되네. 그치? 여기도 아이고야. 백해서 넣고 동영상 되네. 플레이 기다려주는 거. 네. 동영상은 될 거예요. 동영상. 동영상 제가 해보니까 되더라고. 동영상은. 자, 그래서, 어, 이런 거 바뀌면은 이제 여러분들 해보셔야 돼. 결론은. 어, 해보시고 여러분들 그 사이트에다가 해보셔야 돼요. 그치? 그래서, 어, 여기 있는 거를 제가, 저도 주말에 숙제가 생겼네요. 어, 할 것도 많은데, 아무튼. 음. 여기 있는 거를, 어, 제가 한번 해보고서 우리 다음 주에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요, 여기도 이제 그런 예제를 넣어놨는데, 어, 예제 이것도 안 돼. 그래서 뭐 외국 사이트를 찾아봤더니 이것도 안 돼. 결론은 not working이야. 그치? 사운드는 not working이 맞는 것 같고요. 동영상은 워킹이 되더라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당되는 거 이렇게 찾는 거야. 그치? 이것도 찾았죠, 제가. 그죠? 이렇게 찾아서 어, 동영상은 이거 넣으면 돼. 이렇게 autoplay, 그지? 동영상 링크 쓰고, 그지? Autoplay loop 이거 넣으면, 넣으면 되는데, 음, 음성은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이 그 크롬에서는 안 되고, 그 다음에 어디서? 익스플로러에서 되는 거는 확인하셨죠? 그치? 그래서 autoplay에 해당하는 거는 이렇게 마우스 오른쪽 해서 어, 다른 브라우저로 이렇게 올려주시면은 되더라. 그치? 그죠? 그래서 이렇게 되더라 이런 뜻이고, 자, 그러면 그 이후에 해당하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보도록 하죠. 자, 그래서 autoplay 빼고, autoplay 빼고 controls 넣어가지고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정책이 바뀌어서 크롬 쪽에서는 안 돌아가더라. 그지? 자, 내려가서. 자, 그럼 웹브라우저 제어 없이 음악을 삽입해보자 라고 돼 있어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금 쓰고 있네요. 타입에 엠피쓰리, 타입에 오지지 이렇게 하셔서 타입에 따라서, 타입에 따라서도 다 지원이 되게끔 만들어줘라 이런 얘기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뒤쪽에다가 이렇게를 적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제가 좀 많이 바꿔놨는데 다시 하나를 만들어 볼게요. 음. 자, 요거 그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를 만들, 하나를 만듭시다. 여기 이제 달라졌으니까 하나 만들어 보죠. 자, 새거 하나 만들겠습니다. 새거 만드시고, 새거는 오디오 underbar source 이렇게 점 에이치티엠엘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에이치티엠엘 파이브 하셔가지고, 자, body 태그에 오디오 하나 넣고, 그죠? 그 다음에 controls 하셔서 controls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소스 하셔가지고 가져올 건데, 음, 에스알씨는 음, 카림바 점 엠피쓰리 타입은 오디오의 엠피쓰리다 이렇게, 그지? 자, 그 다음에요, 여러분들이 카림바에 해당하는 거가 오지지입니다. 오지지인데, 에, 뒤쪽도 오지지 이렇게 넣어주시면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엠피쓰리, 오지지 두 개의 파일을 이제 코드를 두 개를 썼어요. 두 개를 썼는데 왜 그러냐면은, 자, 카림바에 해당하는 거 이거, 그지? 이렇게 나오고 밑에도 똑같이 오지지도 똑같아요. 그죠? 똑같은 파일인데 만약에 여기서 이게 지워졌다. 그지? 지워졌으면 어떻게 돼? 어, 이거 대신에 이걸로 표시를 해라. 그 얘기예요. 그지? 그래서 두 개 중에 하나가 지워졌으면, 그지? 이렇게, 자, 만약에 있으면, 파일이 있으면, 파일이 있어도 똑같겠죠. 어차피 동작시키면. 그래서요, 뭐야? 엠피쓰리 파일하고 오지지 파일 두 개 다 넣어놓으면은 만약에 엠피쓰리 파일이 지워졌으면 오지지로, 오지지 파일이 지워졌으면 엠피쓰리로 이렇게 동작시켜 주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어, 만약에 파일이 그 이거 왜 넣는 거야? 그럼 엠피쓰리 파일, 오지지 파일 이런 거는요, 여기 한번 와봐야 되는데 이거는 또 조금 어려운 개념이에요. 이거는. 자, 에이치티엠엘 오디오 이렇게 하면은 오디오에 해당하는 거가 이렇게 나와요. 오디오 태그, 그치? 오디오 태그 나오는데 밑에 가보세요. 밑에 가보시면은 오디오 태그에 해당하는 것 중에 엠피쓰리 파일을, 그 다음에 웨이브 파일, 오지지 파일이 있어요. 그치? 오지지 파일을 엣지랑 인터넷 익스플로러는 엠피쓰리만 지원한대. 그죠? 나머지는 지원 안 한대. 그럼 어떻게 돼요? 이 중에서 얘 갖다가 플레이를 한 거야. 그지? 나머지는 지원을 안 하니까, 있어도, 파일 있어도 지원을 안 하니까 얘 갖다가 플레이가 된 거고, 크롬은 뭐야? 다 된대. 그지? 어, 그래서 크롬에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봤겠지. 그래서 이거를 통해서 어떻게 하는 거야? 개발을 하는 거야. 그러면 사파리에서 어떻게 돼? 오지지에서는 안 돼. 오지지 파일 넣어서만, 오지지 파일 딱 하나만 넣어서는 플레이가 안 되는 거야. 소리가 안 나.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한번 해볼게. 인터넷 익스플로러에서 이것만 남겨놓고 얘만 남겨놓고 플레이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해보죠. 자, 여러분들이 오지지만 남겨놔야 되죠. 그치? 그래서 요거를 주석 처리, 주석 처리하고, 자, 마우스 오른쪽 Open in Other Browser 하셔가지고 아이이에 해당하는 거 혹은 엣지에 해당하는 요 브라우저로 가시면 오류, 그지? 다시 이거 살려볼까? 그럼 살리고 다시 마우스 오른쪽 Other Browser의 아이이. 뭐니? 잠깐만, 똑같네? 잠깐만요. 아까 오, 오류가 저 오류인가? 그럼? 버전 때문에 그런가? 다시 한 번만 확인해 볼게요.
자, 오류 냈는데 허용, 잘못된 원본 이렇게 나오네요. 그치? 다시 그 다음에는 그러면은 얘를 살려놓고 다시 동작시키면 차단된 컨텐츠 허용했으니까 플레이. 그치? 이해돼요? 응. 그래서 이게 개발이야. 뭐? 이런 데 가봐야 돼. 어, 인터넷 익스플로러에서 왜 안 되지? 아, 웨이브랑 오지지 지원 안 하는구나. 그지? 어, 크롬에선 다 되네. 어, 그럼 관계없어. 그지? 어, 그 다음에 사파리에서도 오지지 파일은 재생이 안 되겠네. 그지? 이런 겁니다. 그죠? 이게 에이피아이 보는 방법이야. 어, 여러분들이 뭐 책만 해서는 이걸 당연히 이해가 안 되지. 그지? 이게 개발이야. 실전 개발은 이겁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당되는 거 확인해가지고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내려가죠. 자, 내려가서 이번에는 동영상 삽입하는 방법이에요. 동영상 삽입하는 방법은, 자, 비디오 점 베이직에 해당하는 파일을 하나를 만들어 내겠습니다. 자, 여기에 만들어내죠. 새로운 거 하나 여시고 비디오 underbar basic 점 에이치티엠엘 이렇게 하시고 에이치티엠엘 파이브 그 다음에 body 태그 안에 비디오 하시고 이제 controls 하셔서 controls. 자, 그 다음에 소스 하셔서 음, 에스알씨는 그지? wildlife 점 엠피포 그지? 타입은 어, 비디오 슬래시 엠피포. 이거 계속 추천 단어 나오니까 엔터 잘 치시면 돼요. 선택하셔서 그지? 이렇게 이렇게 그지? wild mp webm webm 그지? webm webm 하시고 타입은 음, 비디오 그지? 슬래시 webm 그지? 이렇게 쓴다. 추천 단어가 있으시니까 타자치기 힘드신 분들은 그지? 음, 엔터 엔터 쳐가지고 잘 선택하시고 엔터 엔터 쳐가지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되셨나요? 자, 되셨으면은 우리 동작시켜 볼게요. Alt B. 자, 이렇게 나오네요. 자, auto play가 안 되네. 그지? 눌러야 나오네 일단은. 그지? 이렇게 나오네요.
자, 그러면 여기다가 autoplay가 되는지를 걸어보죠. 자, 비디오 쪽에 autoplay. 자, 걸고 다시 동작. 안 되죠? 그지? 어, 안 됩니다. 어. 그래서 제가 아까 확인을 했어요. 이거는 밑에 어디가 주석이 끝나는 거냐. 잠깐만요. 자, 얘도요, 정책 때문에 막혀 있어요. 정책 때문에 막혀 있어가지고, 어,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하셔야 돼. iframe 안에다가, 어, 에스알씨에 해당하는 거를 넣고, 여기 mute, 그지? muting을 시켜야지 정상 동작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하셨던 여기에, 그지? 여기에 예, 비디오 대신에 iframe에 해당하는 어, 태그로 변경을 하시고, 그지? 변경을 하시고, 어, autoplay 정책을 따라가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해보고 다음 시간에 예, 오디오랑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죠. 자, 그래서 여기에 해당하는 것들 동작 확인하시고 내려가실게요. 자, 그 다음에 얘는요, 동영상 불러오는 동안에 다른 이미지 보여준대요. 이게 이제 썸네일이라고 부르는 건데요. 자, 썸네일에 해당하는 거 여러분들이 유튜브 가면은 많이 보실 수 있는 거죠. 유튜브에 아마 제 거에도 그렇게 돼 있을걸? 그치? 유튜브 가시면 제 채널에서 이거 보이죠? 이게 썸네일 이미지예요. 그죠? 썸네일 이미지들, 어, 이런 것들이 썸네일 이미지들입니다. 그래서 이 썸네일 이미지에 해당하는 거를요, 얘는 자동 추출해서 해줬어. 내가 선택한 거 아닙니다. 내가 선택한 거 아니고 자동 추출해서 해줬는데, 어, 자동 말고 내가 하실 수도 있어요. 그게 포스터 기능입니다. 그지? 그래서 비디오 포스터 점 에이치티엠엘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우리 이런 거, 그지? 이게, 이게 뭐예요? 음, 그냥 대신해 주는 거야. 이 크기에 해당하는 거를. 그거를 제공해 주는 사이트가 placeholder 점 아이티라는 사이트예요. 그래서 여기 한번 가보죠. 자, place hold 점 아이티 이렇게. 자, 이렇게 입력을 하게 되면은 placeholder 점 닷컴에 해당하는 사이트가 연결이 되시죠. 연결이 되시고 해당하는 거 이런 것들을 가져다 쓰실 수 있다라는 게 돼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거는 어떤 것 때문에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내가 웹페이지 만들었어. 웹페이지 만들 때 어떻게? 특정 영역들을 잘라서 만들고 싶은 거야. 한마디로 이 부분에 해당하는 거는 어, 조 세 분 아니면 네 분이죠. 그지? 어, 일 번 학생이, 그지? 이 부분은 이 번 학생이, 이 부분은 삼 번, 이 부분은 사 번 학생. 나눠서 만들 수 있겠죠. 영역을 나눠서, 담당자도 나눠서, 또는 footer, 이게 밑에를 footer라고 하거든요. 여기 만들어줘. 그 다음에 너는 메인 만들어줘. 이런 것들을 하실 수 있는 거야. 그지? 그래서 어제 얘기했던 거 뭐가 있죠? 기획자가 아직까지 뭐? 안 정했어. 그럴 때 뭐 썼죠? href에 샵을 썼어. 이건 뭐야? 기획자가 화면에 해당하는 거를 뭐요? 뭐 넣어야 될지를 정하질 않았어. 그냥 사이즈만 정했어. 그럴 때 이제 사용하는 거가 여기 있는 거야. 그치? 자, 그래서 여기 있는 요 사이트에 이런 것들을 제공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떻게 쓰셔야 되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그죠? 교재에는 잘 나와 있어요. 이렇게 육백사십 곱하기 삼백육십에 해당하는 이미지를 보여줘, 이렇게 하시면 된대요. 그죠? 얘도 지금 똑같이 써있죠. 어, 이렇게 쓰고 뭐요? 백오십 하면은 백오십에 해당하는 사이즈 이미지로 보여줘라, 이런 뜻이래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당되는 코드가 이렇게 네요. 그지? 자, 이렇게 썼더니 이렇게 더미 이미지가 나온다. 그지? 더미 텍스트는 뭐였죠? 어디 사이트? 더미 텍스트. Lorem ipsum에서 더미 텍스트. 얘는 뭐야? 더미 이미지. 그지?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제공을 해준다. 그지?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쓰시게 되시면은 뭐 지원을 다 해준다, 이런 식으로 나와 있네요. 그죠? 더미 이미지 올리는 방법들 이런 식으로 쭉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도 더미 이미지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파일 하나 만들어 낼게요. 자, 파일명은 음, 비디오 underbar poster 새롭게 만들고 비디오 underbar poster 점 에이치티엠엘 이렇게 만드시고, 자, 에이치티엠엘 파이브 만들어 내시고, 자, 그 다음에 해당되는 거를 지우시고, 자, body 태그에 비디오 자, 그 다음에 controls, 그죠? 어, controls. 그래서 제어판 만들어주고 플레이 버튼 같은 것들, 그지? 포스터 하셔가지고 포스터 이미지를 어디서 가져온다? HTTP 어, placehold 점 아이티라는 사이트에서, 그지? 어떤 이미지 크기? 육백사십 곱하기, 곱하기는 그냥 어, X입니다. 우리 알파벳 X 삼백육십 이렇게 가져온다. 그지? 이렇게 가져오고 닫고. 자, 그 다음에요. 소스, 그지? 하셔서 src wildlife 엠피포, 그지? 타입은 어, 비디오, 그지? 엠피포. 위에서 아까 했으니까 붙여다가, 그지? 어, WebM, 그지? 이렇게 하셔서 집어넣는다. 이렇게 돼요? 이게 포스터 기능이야. 그치? 포스터 기능 뭐야? 어, 플레이하기 전에, 플레이하기 전에 어떤 썸네일 이미지 같은 것들을 올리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할 때 사용하는 게 포스터 기능이다. 그지? 여기서 플레이를 누르면 시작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런 것들 확인하실 수 있겠네요. 내려가죠. 내려가서 음, 더미 이미지를 뜻하는 거다. 그치? 더미 이미지. 자, 그 다음에 어, 여기 있는 플레이스 키친 닷컴도 한번 가보죠. 우리가 플레이스 키친 닷컴, place 여기 키친 닷컴, 플레이스 키친 닷컴. 자, 플레이스 키친 닷컴 했더니 고양이 이미지에 해당하는 더미 파일이겠네요. 그죠? 그래서 사용하는 방법은 이렇게 쓰면 된대. 그죠? 그래서 어, 이거는 뭐 이백 곱하기 삼백이겠지. 그지? Like this 혹은 이렇게 쓰면 된대. G로. 그지? 그래서 제가 여기를 저만 바꿔볼게요. 여러분들도 뭐 하실 분들은 해보시고 이렇게 바꿨어. 바꾸고 동작시켰더니 이렇게 나온다. 그지? 이게 뭐야? 어, 더미 이미지. 이렇게. 그죠? 음.
자, 그래서 알면 알수록 재밌어지는, 그지? 어, 어떻게 하면 되는지 이런 것들을 본인 손으로 해봐야 돼. 안 해보면은 백날 해도 소용이 없어. 책만 하면은 실무에서 안 통해. 아까 봤잖아, 안 통하는 거. 저도 안 통해가지고 막 뚝뚝뚝 찾아봤는데 뭐 안 통했지. 시간이 약입니다. 시간 투자해서 해결하면 뿌듯한 게 나오겠지. 그지? 자, 그렇고 아까 이제 요거는 뭐였어요? 더블유 쓰리 스쿨에 가가지고 확인을 했어요. 그지? 엠피쓰리에 해당하는 음악 파일은, 그지? 다 나온대. 그지? 오지지는 어떻게 해요? 여기 안 나와. 그지? 웨이브 파일 여기 여기 안 나와. 그지? 이런 것들. 비디오도 똑같이. 그지? 이런 것들 쭉 나오는데 비디오에 해당하는 거 엠피포는 다 나온대. 그지? 어, WebM에 해당하는 거는 웹 미디어의 약자입니다. 웹 미디어에 해당하는 거 여기 여기 안 나온대. 그지? 그 다음에 O, 오지지가 있으면 오지브이가 있습니다. 그죠? V에 해당하는 게 비디오의 약자죠. 그래서 여기 여기 안 나온대요. 그죠? 그래서 제일 좋은 거 뭐? 구글, 파이어폭스, 오페라 얘는 다 나온대. 그지? 그래서 이런 것들 확인하시면 되겠네요. 자, 내려갈게요. 쭉 내려가서 이거 해보세요. 구, 그지? 음. 이거는 어제 해봤죠. 그래서 오늘 아마 어제 다 하셨던 분들은 음, 크게 뭐 하실 거 없을 것 같고, 오늘 안 하셨던, 어제 안 하셨던 분들은 오늘 또 나머지 것들 이해가 이제 공부를 했으니까 어, 만들어 보시고. 자, 다음 주죠 이제. 자, 다음 주에는 입력 양식 태그와 구조화 태그라고 돼 있어요. 얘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아이디, 비밀번호 이런 것들을 만드는 거. 구조화는 뭐야? semantic, 그지? 어, 이런 것들에 해당하는 것들이 뒤쪽으로 나올 것 같네요. 그죠? 그래서 프리뷰 쪽에 해당하는 것만 보고 오늘 마치도록 하죠. 자, 입력 양식 태그, 걔는 여기에 어떤 거야? 이런 거. 그지? 이런 거가 뭐야? 입력 양식 태그들이에요. 혹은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적는 어, 영역, 아이디랑 비밀번호 이런 것들이 입력 양식이고, 자, 구조화 태그, 구조화 태그는 어, 아마 여기는 안 나오는 것 같은데, 그지? 어떻게 해요? 어, 이렇게를, 그지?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하는 거? 아까 보셨던 T head, T body 이런 애들의 semantic 태그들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 그래서 입력 양식 태그는 로그인하거나 회원가입할 때 쓴다. 그지? 구조화 태그는 공간 구분할 때, 아까 T head, T body 그거야. 그지? 그래서 공간 구분용으로 쓰신다. 그래서 그런 것들 보시고, 자, 입력 양식 태그에 어떤 것들인지 한 번씩 쭉 보시면서 마무리하죠. 그죠? 이런 폼 태그들. 그지? 자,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이제 전송 방식 뭐 배웠나요? 전송 방식 뭐 배웠나요? 달러 underbar 뭐, 달러 underbar 뭐 있었는데, 달러 underbar get, 달러 underbar post가 여기에 들어가는 거예요. 써있죠? 그죠? 그럼 달러 underbar get은 뭐 할 때 썼어요? 검색할 때 썼죠. 그죠? 어, 달러 underbar post는 뭐 할 때 써요? 로그인 할 때 쓸 거야. 그래서 기준이 뭐였어요? 보안이었죠. 그죠? 어, 그런 것들이 이제 들어가기 시작하네요. 들어가고. 자, 그래서 get post 방식에 해당하는 내용들이 나오고 있고요. 아마 다음 주에 진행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입력 양식 종류에는 여러 가지가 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여러분들 뭐에 어디에 들어가요? 여러분들 이력서 페이지에 들어가야 되겠지. 그치? 어, 이력서 페이지. 내려가서 이런 애들 이제 자, 그 다음에 걔네들 사용하는 방법이 쭉 나오네요. 그죠? 쭉 나오시고, 그죠? 쭉 나오시고 간단하게 만들어 보자. 그래서 이런 거 만들기, 그지? 어, 이런 거 만들기. 자, 그 다음에 한 항목만 선택하기 뭐 이런 것들에 해당하는 이런 애들. 김밥, 떡볶이, 순대, 어묵. 아이고, 조금 있다가 점심시간인데 생각나겠네요. 자, 내려가서 아, 그 다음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쭉 이제 보시면 이런 것들, 이거 안드로이드 폰에서도 됩니다. 그치? 이거 만들어 가지고 아, 폰에다 넣으면 이렇게 나와. 그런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여러 옵션들 선택하시는 방법들, 그 다음에 어, 레전드리 이렇게 돼 있어서 이런 거 만들어내는 거, 그치? 영역 만들어내기, 그치? 이게 이거야. 그치? 음. 이거고. 자, 그 다음에 text area. Text area는 여러분들 어제 보셨던 것처럼 자기소개에 해당하는 내용들을 보, 보는 것들이죠. 자기소개에 해당하는 내용의 어, 것들. 그 다음에 문서 구조화, 구조화는 예, 여러분들 div 태그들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div 태그가 테이블 태그보다 많이 써요. 어, 테이블이 이쁘긴 이쁜데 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뭉개져. 어, 아까도 봤잖아. colspan 하기 전에 colspan 넣었더니 확 뭉개지지. 그런 게 너무 짜증나. 그래서 뭐 div는 뭐의 약자예요? 디비전. 화면 분할의 약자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것들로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요즘에 다 홈페이지가 이거야. div. 그래서 잠깐 보여주면 에프십이 div 보여요? 다 div지. 보이죠? 그죠? 어. 그래서 요즘에는 다 div로 많이 짠다. 그지? 음, 그래서 그런 것들. 자, 그 다음에 어, 분할 방법들 쭉 나오시고 span 태그, 어, colspan, rowspan 그것도 뭐요? 범위를 확장시키는 거죠. 얘도 확장이야. Span.
그 다음에 내려가서 음, semantic 태그, 그치? Semantic 태그에 해당하는 거, 어, 이거 구조화 짜는 거 이런 것들 얘기를 해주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짜는 게 semantic 태그야. 이제 여러분들이 HTML 기본이 뭐였죠? HTML, HTML, 뭐 head, head, body, body 이게 이제 기본인데 그것만 했더니만 너무 뭐 구조화 자르기가 너무 힘들어. 그래서 한 게 뭐야? Header, 그치? Footer, aside 옆에 있다고 해서 aside, 그치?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 뭐야? 이게 내비게이션, 여기 내비게이션, 그치? 자, 그 다음에 섹션, 섹션 뭐야? 이 밑에 있는 요 영역들이 섹션이야, 그치? 어, 여기서 봤을 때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가 navi, 여기가 뭐야? 섹션. 이 옆에 있는 건 뭐야? Aside. 옆에 있으니까 이런 거야. 그럼 밑에 가면 뭐야? Footer라고 하는 거. 그지? 예, footer 영역이 이 footer죠. 그지? 중간에 뭐야? Article들. 중간중간에 내용물이 이거 article 이거예요. 그지? 그래서 그런 것들 확인하시고 내려가서, 그죠? 뭐 이거 만드는 방법들 쭉 나오시고 끝, 이렇게 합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시면 돼요? 어, 다음 주도 열심히 하시면 되겠죠. 근데 이런 것들 이제 만들려면 어떻게 하셔야 돼? 오늘 이력서 같은 것들을 만들어 봐야지 이게 뚝딱뚝딱 만들어지겠지. 그지? 자, 그래서 주말 동안에 여러분들이 열심히 이력서 같은 거 만들어 보시고 벌써 봐요. 예제에 이런 거가 나오네. 그지? 이거 만들면은 블로그 같은 느낌 나잖아요, 벌써. 그지? 어, 물론 완성됐을 때. 완성 안 되면은 거지 같죠. 그죠? 그래서 <laughs> 여러분들이 열심히 만들어 보시면은 금방금방 코딩 길죠, 벌써. 어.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중요한 거 뭐다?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 그래야 적용할 때 쉽다. 정확하게 모르면 항상 어버버버 하고 계시니까 계속 어려워. 왜 이렇게 어렵지? 왜 이렇게 어렵지? 이렇게 되는데 정확하게 알게 되면은 쉬워져요. 그죠? 그래서 거기까지 하시고 아, 주말에 공부하시고 놀기도 놀고 이렇게 하셔서 다음 주 월요일 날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들 많으셨어요.
고맙습니다.